안녕하세요. 도전하는 엄마 JJ맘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의 고정지출 중에서도 그 통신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통신비 절약하면 떠오르는 것은 바로 알뜰폰인데요. 알뜰폰을 알기 전에 일단 제가 사용하는 요금제를 정확하게 분석해서 내가 얼마나 혜택을 받고 있는지를 분석하는 것이 가장 먼저라고 생각해서 일단 저희 집 통신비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저희 집의 통신비 내역은 TV 6,534원, 그리고 제 핸드폰 비용이 28,480원, 그리고 남편 핸드폰 비용이 38,660원으로 저희 집 고정지출 한 달에 통신비가 73,674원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동전화 3개와 인터넷 하나를 연결을 해서 지금 월 22,000원에 해당하는 인터넷을 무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알아보니까 이 상품이 없어졌더라고요. 이름이 TV끼리 온가족 프리라는 상품으로 이름이 살짝 변경이 되었는데요. 지금 혹시 가족 결합을 통해서 요금을 할인받고자 하시는 분은 홈페이지에서 또는 상담사에게 정확한 상담을 먼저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동전화 3개와 인터넷 하나, 지금 저와 같은 조건인데요. 이것을 같이 결합해서 사용했을 경우에 5,500원 가량이 절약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회선에서 3,300원이 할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할인율이 많이 줄었네요. 그렇지만 결합된 각 구성원들에게 500메가바이트의 인터넷 용량이 제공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핸드폰 요금은 밴드 S 요금제, 스몰 요금제인데요. 인터넷이 1.2기가 정도 제공이 되고 무료 음성통화 또 무료 문자가 지금 지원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월 33,000원을 지금 내고 있고요. 그런데 제가 이때 그 라이트 할부? 라고 하는 카드를 발급받아서 30만 원 이상을 사용하게 되면 11,000원 할인을 받는다고 해서 제가 그 카드를 신청을 했었는데 지금 계산을 해보니까 제가 할인을 받고 있지 않은 거예요. 한 달에 지금 30만 원을 맞춰서 사용하고 있는데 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거죠? 라고 물어봤더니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카드 결제일이 21일이기 때문에 전전달 9일부터 전달 8일까지 사용한 그 금액을 항상 맞춰서 사용을 했는데 이 핸드폰 요금이 할인되는 라이트 할부 같은 카드는 그 이용 결제일에 상관없이 매달 1일부터 31일을 결산을 하게 된대요. 그러니까 제가 그걸 못 맞춰서 사용했던 거예요. 그 사실을 제가 지금 약정 4개월을 남겨놓고 알게 되었어요. 좀 충격적인데요.
카드 금액에 따라서 할인율이 적용될 때 그 카드 사용을 조절할 수 없어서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저희 남편은 티플랜 세이브라고 인터넷이 1.5기가 정도가 제공이 되고 또 무료 음성통화 또 무료 문자가 제공되는 그 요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월 33,000원을 기본 요금으로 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저희 남편은 보험료 3,700원 가량 추가해서 대략 36,000원, 37,000원 정도 매달 통신비로 지금 지출이 되고 있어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인터넷 사용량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저는 특히 그 음성통화 무료 제공되는 것을 가장 우선했기 때문에 밴드 S 요금제가 저에게 제일 저렴한 선택이었고, 비교를 해봤더니 티플랜 세이브 같은 경우에는 같은 금액이지만 300메가바이트의 인터넷 용량이 더 추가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알뜰폰으로 변경하지 않는 이상은 제가 티플랜 세이브로 이렇게 변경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희 집의 통신비를 분석을 하고 나서 일단 알뜰폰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주변에서 알뜰폰 사용해서 절약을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SK에서 저한테 그렇게 주는 건 없는데 왜 이렇게 충성 고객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사실 움직이기 귀찮았겠죠. 그래서 알뜰폰은 그냥 품질이 좋지 않을 거야, 뭐 혜택이 별로 안 될 거야 라고만 생각을 하고 나는 그냥 지금 사용하고 있는 SKT를 사용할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번 계기로 해서 그 많은 자료들을 찾아봤는데 알뜰폰을 사용하셨던 분들의 후기를 보니까 모두 만족하셨다는 거예요. 그 통화 품질도 차이를 못 느꼈고 또 속도도, 인터넷 속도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알뜰폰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SKT T월드에 가서 저의 요금 상세 내역을 살펴보다가 화면 하단 쪽에 알뜰폰에 대한 소개가 있었어요. 10군데 통신사에 대한 링크가 지금 걸려 있는데요. 모빙, SK7 모바일, 스마텔, 아이즈모바일, 이마트 뭐 등등 헬로모바일 이렇게 지금 소개가 되어 있어요. SK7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SK텔레콤 망을 같이 이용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신뢰가 가서 제가 검색을 해보기로 했고, 또 헬로 모바일은 워낙 많이 들어서 일단 두 가지 회사로 줄여서 검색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SK7 모바일로 이제 들어가게 되면 뭐 인터넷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에 맞춰진 요금제 또는 저같이 음성 통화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에 맞춰진 요금제, 이렇게 세분화돼서 요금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나의 통화 스타일을 정확하게 파악하셔서 그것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통신비를 조금 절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제한 음성이 되는 요금제를 찾고 있었는데 찾아보니 이런 요금제가 있었어요. LTE 11기가 무료와 또 제가 원하던 무료 음성통화와 무료 문자, 이게 월 33,000원이래요.
SK에서 밴드 데이터 퍼펙트라는 요금제가 11기가와 또 집전화, 이동전화 무제한으로 똑같은 조건인데 65,890원이거든요. 똑같은 조건인데 반값으로 사용할 수 있대요. 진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데요. 11기가를 주고 또 매일 2기가를 사용할 수 있고 데이터 소진 시에는 그 속도에 제한이 있지만 그래도 무제한 사용이 가능하다고 했고 또 끊김없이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속도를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뭐 기간 제한이 있겠지만 2020년 2월 28일까지 개통 완료한 고객에 한해서 적용이 된다고 하고요. 또 신규 가입, 번호 이동으로만 가입 시에 프로모션 할인 금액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쓰던 번호는 그대로 하되 그 통신사만 바꾸는 것을 이제 번호 이동이라고 하더라고요. 현재 SKT를 사용하고 있는 고객도 번호 이동을 해서 가입해야 한다고 상담원께서 이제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KB 제휴카드를 이용하신 분들은 실적에 따라 다르겠지만 KB 제휴카드로 결제를 할 경우에는 그 전달에 30만 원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한 달에 12,000원이 할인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뭐 33,000원짜리 요금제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21,000원만 내면 되는 거예요. 와, 정말 파격적인 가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관심이 있었던 것은 헬로모바일인데요. 헬로모바일에서도 여러 가지 요금제가 지금 소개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뭐 이벤트하고 있는 요금제가 있는데 1.5기가 또 150분 6,930원이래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음성통화 조금만 더 지원됐더라도 제가 가입을 바로 했을 것 같은 그 매력적인 가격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무제한 음성통화 문자가 제공되면서 11기가의 인터넷 사용을 할 수 있는 요금제는 33,000원이에요. 정말 매력적인 가격인데요. 통화 품질에도 차이가 없고 또 인터넷 속도도 차이가 없다고 하면 당연히 제가 그 알뜰폰 통신사로 제가 갈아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제가 받고 있는 혜택을 따져봤을 때 한 달에 22,000원에 해당하는 인터넷을 지금 무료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것을 포기하고 이렇게 알뜰폰으로 갈아타려고 하니 그 포기해야 되는 혜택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아쉽지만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대신 저희는 계좌이체를 통해서 요금을 납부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저희 카드를 점검해 보면서 SK텔레콤이 5%가 적립되는 그 카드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3,300원 정도가 적립되는 것으로 이제 변경했기 때문에 총 통신비는 72,000원 가량이 되지 않을까 지금 추정해 봅니다. 지금 결합이 되어 있지 않거나 또는 약정기간이 끝나신 분들은 알뜰폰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통신비 지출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아쉽지만 알뜰폰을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조만간 저희 부모님, 저희 아버님과 어머님 핸드폰 약정 기간이 끝나면 그 알뜰폰으로 변경해 드릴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여러분들도 혹시 통신비가 부담되실 경우에는 알뜰폰으로 변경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